안녕하세요. 저는 강화에 살고 있는 어선숙입니다. 삼 년 전에 운 좋게도 재능기부를 하고 계신 꿀짱 김용근 교수님을 만나서 온라인 에스엔에스 마케팅 공부를 시작하였고, 지금은 요리 블로거로서 인플루언서를 꿈꾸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동안 제가 만들었던 음식 중에 세 가지를 소개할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맛있는 뜰안에입니다. 두부조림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재료로는 두부, 양파, 대파, 고추입니다. 두부는 먹기 좋게 한입 크기로 썰어줍니다. 달군 팬에 식용유와 들기름을 반반씩 넣어줍니다. 그리고요, 썰어놓은 두부를 팬에 올려주세요. 두부가 구워지는 동안 준비해놓은 야채를 썰어 보겠습니다. 양파도 썰어주고요. 빨간 고추도 썰어줍니다.
야채를 다 썰고 난 다음에 팬에 있는 두부도 한번 뒤집어 줍니다. 그러면 자, 지금부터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썰어 놓은 야채를 볼에 넣고요. 간장, 마늘, 천연 조미료가루, 설탕 대신에 오미자청, 고춧가루, 굴소스를 넣어서 잘 섞어줍니다. 섞어준 양념장을 두부에 끼얹어 줍니다. 조림에 야채 육수를 넣어서 물기가 없어질 때까지 잘 졸여줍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두부조림이 완성이 되었어요. 담아보겠습니다. 자, 두부조림이 완성이 잘 되었네요. 그러면 제가 한번 맛이가, 맛이 있는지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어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늘은 두부조림을 알려드렸는데 다음에는 다른, 다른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 맛있는 뜰안에였습니다. 감사합니다.